자, 스포츠 베팅의 거물이죠. 드래프트킹스. 이거 지금 저가 매수 기회일까요?
보세요. 주가가 2월 고점 대비 무려 35%나 빠졌습니다.
아니, 투자자들은 왜 등을 돌린 걸까요? 근데 이게 기회라는 분석이 있거든요. 한번 파헤쳐 보죠.
먼저 드래프트킹스가 뭐 하는 회사냐? 바로 스포츠 베팅 앱입니다. 간단하죠?
2018년에 합법화되면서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. 지금 26개 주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제 꿀 빠는 시기는 끝났다는 거죠.
그럼 대체 뭐가 문제길래 주가가 이 모양일까요? 한번 보시죠. 네, 합법화는 느려지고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. 앞날이 캄캄해 보이죠? 경쟁자가 팬듀얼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선거 결과에 돈을 거는 뭐 이런 새로운 플랫폼까지 나왔거든요. 이러니 투자자들이 불안할 수밖에요. 작년부터 주가가 빌빌대는 이유입니다.
자, 그런데 아직 안 끝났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. 긍정적인 쪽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?
핵심은 이거예요. 시장이 드래프트킹스의 브랜드 파워를 너무 얕보고 있다는 겁니다.
보세요. 쟁쟁한 파트너들이죠. 다른 회사들은 꿈도 못 꿀 라인업입니다. 이게 바로 시장 지배력이죠.
게다가 위협이 되던 회사는 그냥 사버렸어요. 이제 직접 이벤트 베팅 사업도 합니다.
그리고 시장 자체도 죽지 않았습니다. 2030년까지 연 13%씩 꾸준히 성장할 전망이거든요.
애널리스트들 전망 좀 보세요. 올해 매출 31%, 내년엔 19% 성장할 거라고 봅니다.
이게 그냥 매출만 느는 게 아니에요. 이익도 같이, 그것도 아주 빠르게 늘어날 거란 얘기죠.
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목표 주가가 얼마냐? 50달러가 조금 넘습니다.
지금 가격에서 무려 46%나 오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
근데 주가는 왜 이럴까요? 분석가들은 지금 이건 그냥 일시적인 잡음일 뿐이라고 말합니다.
그러니까 이런 단기적인 문제들만 지나가면 다시 큰 그림, 즉 성장 스토리가 보일 거라는 거죠.
자, 그래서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이 35% 하락은 기회일까요? 아니면 피해야 할 신호일까요?